안녕하세요. 악당 일 호입니다. 오늘은 신의 악단이라는 영화를 보게 돼서 그 영화에 대해서 생각나는 대로 리뷰를 해볼까 해요. 음, 우선 영화 상세적인 내용들이나 뭐 줄거리 같은 경우에는 영화를 보셨다고 가정하고 생각을 해보도록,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가장 많이 든 생각은, 처음 들었던 생각은 아, 영화를 되게 잘 만들었다 였어요. 어, 사회적인 배경들, 체제와 종교의 충돌, 그 다음 개개인의 심경 변화가 너무 잘 보이는 영화였고, 또한 뭐 배경 사용, 빛 사용, 소품 사용 등등도 되게 깔끔하게 잘 보였다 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일 생각나는 거는 장면이 있어요. 생각나는 장면이 그 빛을 딱 이렇게 사용한 장면인데, 소좌죠. 우리나라로 따지면 소령 정도 되는 계급인데, 그 소령이 찬양을 부르는데 그 사람이 이제 어, 회심을 하는, 회심을 하는 영화 내 표현으로는 머리는 아직도 당이지만 이제 가슴이 신앙으로 채워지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 있었어요. 아, 지금 제가 정확히 찬양이 기억이 나진 않는데 그 찬양을 부르면서 중간에 그 소령이 울컥함이 오고 울먹울먹하는 장면이 있었는데요. 그 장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얼굴 중간을 기준으로 한쪽은 빛을 받고 한쪽은 어둠에 있는 장면이 있었어요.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아, 아직 이 사람이 기존에는 완전 어둠이었는데 어둠 속에서 반반으로 넘어가고 있었구나 하는 거를 그 보여주는 장면이었어, 장, 보여준다고 생각을 했어서 되게 빛을 잘 사용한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후에 그 대위죠. 정진운 배우가 비슷한 장면이 있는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반을 기점으로 두고 빛을 주고 안 주고 하는 장면들이 있더라고요. 물론 의도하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저는 그걸 그렇게 봤던 것 같아요. 어, 영화 줄거리적으로는 영화를 보고 나서 이게 어디까지가 실화고 어디까지가 허구인지를 좀 찾아보고 싶게 만들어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찾아보니까 좀 그 단편 단편적인 소재들, 예를 들면은 가짜 부흥회 같은 것은 실화고, 나머지 이야기 전체를 엮거나 뭐 구성원이 누구고 몇 명이고 그런 것들은 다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탈북자분들의 증언을 통해서 가-, 실제적으로 이런 게 가능했을, 충분히 일어났을 법한 소재다, 혹은 내용이다 라고 판단이 되는 것 같아요. 물론 그게 실제로 그 일이 딱 있었다는 건 아니지만요.
그리고 또 하나 느껴졌던 거는 음, 그 소령의 심경 변화들이 쭉 있었는데 되게 입체적인 인물이잖아요. 그리고 물론 그 뭐 여자친구와 헤어지고 헤어지고는 일방적으로 뭐 차이고 그런 내용도 있었지만 전 제가 제, 저한테 제일 와닿았던 부분은 어떤 부분이었냐면은 어떻게 보면 골목대장 느낌이 좀 있잖아요. 그 악단을 프로젝트 내에서는 되게 본인이 대장이고 본인 말에 모두가 이제 수그리게 되고 이런 구조인데 그 대동강교회였나요? 교회에서 그 연습을 할 때 중앙감찰대, 감찰대에서 사람들이 나왔을 때 자신보다 더 낮은 직급이었잖아요, 그 사람이. 그리고 중앙, 중앙부면, 중앙감찰이면 훨씬 사실 엘리트고 그 안에서는 되게 자기가 뭐, 뭐라고 된 것처럼 이렇게 행동할 수 있던 사람도 사실 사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무것도 못하잖아요. 그 앞에서. 자기가 직급도 낮은 사람이고 한데. 그런 모습을 보면서 되게 또, 아, 이게 그 안에서만 있다가 딱 열리는 걸 잘 표현을 했다. 그 당 안에서 이 사람도 충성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힘없는 사람이다. 한편으로는 그래도 만년 직장으로 따지면 과장, 차장 이 정도일까요? 어쨌든 그런 진급이기도 하고 본인도 되게 치이는 사람이구나. 그래서 그 전까지는 되게 악마화돼 있잖아요. 뭐 사촌형을 죽이고 막 바보처럼 다 때려잡고 있는 사람을 그런 입장이었는데 그 장면에서는 그 장면에서쯤부터는 이제 아, 저 사람도 그냥 이 사회의 한 일원이구나를 좀 인간적으로 보게 되는 시점이었던 것 같아요. 음. 그리고 또 영화를 보면서 들었던 생각들은 그 마지막에 이제 어떻게 보면 천국을 이렇게 형상화한 거죠. 그 예배당에 그 두 남자 주인공 배우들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회중석에 이제 돌아가신 어머니와 사촌형과 이렇게 삼 일 앉아있는 그런 장면들을 보여준 다음에 그 다음에 시사회에 있을 뭐 어떤 교회에서 뭐 찍은 것 같아요. 한국 교회에서 교회에서 찍은 그 영상이 뭐 사진이었긴 했는데 이렇게 대조되면서 지금 이미 우리들은 그, 그 북한 사람들이 바라는 천국에 이미 예배드리고 있다 라는 이미지를 되게 딱 심어주더라고요. 음.
네, 그리고 영화를 보면서 또 하나 더 든 생각은 어떤 게 있었냐면은 어, 나였으면 어떻게 했을까라는 관점인데 그 안에서는 결국에 사람들을 이렇게 예배 자리로 가지 않고 이렇게 탈북을 시키려고 하는 거잖아요. 음. 나였으면 어떻게 했을까요? 조마조마했던 게 저도, 저도 이제 직업이 직업인지라 자꾸 구조적으로 보게 되는데 이렇게 한번 큰 일을 터뜨리고 나면은, 문제가 생기고 나면은 그 나라 전체적으로 되게 압박이 심해지고 규제가 심해질 텐데 내가 그 소령이었다면은 뭔가 물론 영화에서 보여주고, 아, 보여주고자 한 것과 되게 달랐겠지만 아, 저 사람들이 당장 눈앞에 뭐 일곱 명, 여덟 명 탈출을 시킬 수 있겠지만 앞으로 몇만 명, 몇십만 명은 못 나갈 수도 있는데 더 그런 생각들을 좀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반대로 또 생각해보면은 그 직전까지의 이미지가 이 소령도 그저 하나의 부속품이고 그냥 뭐가 되는 사람도 아니고다 보니, 그리고 사실 더 상세히 따져보면은 출신 성분이 되게 중요한 나라인데 거기는 출신 성분이 어떻게 지금 그런 일을 하고 있지 할 정도로 말이 안 되잖아요. 어머니가 이렇게 잡혀가서 죽는 건데 반동분자 출신인데 어떻게 보면은 뭐 그랬으면은 또 어차피 나도 이제 없는데 하는 마음으로 눈앞에 주신 그 마음 따라서 했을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하면서 그냥 제가 지금 살아가는 환경 속에서 생각해보면은 음, 만약에 반동분자 출신이 아니었다면, 그리고 이 일이, 일이 끝나고 내가 죽는 게 확실하지 않았다면 어? 나는 그러면 과연 눈앞에 있는 저 사람들을 살리는 쪽을 택했을까? 아니면은 저 사람들이 죽게 그대로 두고 그 더 큰 뜻을 위해서 뭔가를 도모했을 수 있었을까 하는 그런 궁금증이 <laughs> 들었습니다. 네. 전반적으로 되게 재밌게 봤어요. 영화를 다 보고 나오는데 이제 와이프가 어떤 장면에서 그렇게 눈물이 났냐 계속 물어보더라고요. 대답하진 않았습니다. 그냥 계속, 계속 눈물이 났다 하고 하는데 그냥 그 인물들의 심경 변화와 그걸 잘 보여주는, 그리고 각각의 인물들이 가진 되게 입체적인 모습들과 그 와중에 또 정말 어떻게 보면 어, 타자화, 그러니까 엔피씨화 시키는 그 일반 병사들에 대해서는 또 엔피씨화 시키는 병사들에 대해서는 되게 또 단역으로 만들 수 있는, 그래서 입체적인 인물들이 더욱더 부각되는 그런 모습들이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음, 오히려 너무 많은 인물들을 등장시키지 않고 막 이 얘기도 하고 저 얘기도 하고 막 하려고 하지 않고 개별 인물들의 심경 변화에 좀 더 이렇게 포커스가 돼 있다 보니까 되게 꽉꽉 차고 알찬 구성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오랜만에 제 영화를 재밌게 봤다는 말을 잘 안 하는데 재밌게 봤어요. 음, 생각이 많아지는 영화였습니다. 또 어떤 부분이 재밌었던 게 있었나 하고 생각해보면은 뭐 세부적으로는 되게 많은데 음, 그 영화 맞아요. 그 소령의 점점 인간적인 모습들이 드러나는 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내가 이것만 성공시키면은 진급할 거고 그러면 뭐 결혼하자 라든지, 근데 막상 정말 그 독삼사천 타는 사람에게 가버리고 어떻게 보면 더 미래를 본, 보이는 사람에게 가버리는 그런 모습들도 그렇고, 되게 우리와 같은 사람이다, 그쪽 사람들, 거기 사람들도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싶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여-, 이전에 막 경제 영상들 찍고 하면서도 되게 그 시스템이라 해야 되나요? 사회 시스템에 대해서 그 시스템을 당장 우리가 다 바꿀 수 없다, 거기에 그 뜻을 우리가 막 거스르기 힘들다라는 스탠스를 몇 번 보였었는데, 음, 전 좀 소심인 스타일이다 보니, 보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공산당에 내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오, 그 체제를 그 안에서 막 뒤집고 일을 만들고 할 수 있었을진 잘 모르겠어요. 정말 짧게 짧게 뒤에서 막 한 명씩 몰래 탈북시키고 난 아닌 척하고 <laughs> 뭐 그런 입장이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, 저는 그 보면서 중간중간까지 계속 아, 사실 저 대위가 그 승리악단을 몰래 봐주고 있던 사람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나름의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게 왜 그런 생각을 했나 싶으면은, 아, 나라는 인물은 왠지 그랬을 것 같다. 앞에서 이렇게 막 꼼꼼하게 따지는 척하고 막 이렇게 척척하면서 뒤에서 몰래 도와주는 게 난 내가 했던 최선이었겠다. 뭔가 이렇게 사건을 터뜨려서 단체로 뭔가를 만들어내고 보내고 하기는 그런 큰 인물을, 큰 인물을 그렇지만 전면에 나선 역할을 하지는 않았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마찬가지로 그 지금 사회도 사실은 점점 우리도 많은 제약들이 생기고 있어요. 교회에서도 표현의 자유도 그렇고 많은 제약들이 생기고 있는데 그 제약들 앞에서 내가 과연 앞장서서 어떤 것들까지는 잘못된 거고 이런 부분은 우리가 다시 반성해야 되고 생각해야 되고를 전면에 나서서 이렇게 대중들 앞에서 이야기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궁금증도 좀 들었던 것 같아요. 저도 제 주관은 되게 뚜렷하지만 살면서 사람들한테 잘 얘기하지 않거든요. 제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. 근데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어차피 나랑 같은 생각인 사람들은 그 말을 직접적으로 하지 않아도 바로 티가 나고, 다른 생각인 사람들에게 내가 내 생각을 얘기한다고 뭐가 바뀔까 하는 그런 생각이 좀 있어가지고 아무튼 잡소리가 길어졌는데, 아, 또 다른 거 하나도 생각이 났어요. 그, 그 리히트 책방인가요? 그런 채널이 있는데 저도 가끔 예전에 한 번씩 봤었는데 이 영화를 보면서도 마찬가지로 그 신앙이라는 게 우리가 왜 그 구성원들이 그 소령하고 소-, 대위하고를 막 설득시킨 게 아니잖아요. 아, 소령님, 예수님 믿으십시오 한 게 아닌데 그 말씀 앞에서, 신앙 앞에서 그들이 그 성경을 보고 압도되잖아요. 정말 아, 이런 나의 상황 속에서 내가 따르겠습니다 하는 그 압도된 모습들이 어, 내가 살아가면서 내가 뭔가 전도를 한다 생각했을 때도 사람들에게 막 이렇게 설득시키고 이래서 예수를 믿어야 한다, 이래서 신앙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내 삶의 모습으로 앞 그들을 이렇게 추가적으로 설명이 필요 없게 그들이 오히려 궁금해하고 나에게 질문할 수 있게 해야 되는구나 라는 재밌는 생각을 또 해봤습니다. 뒤로 갈수록 좀 잡소리가 길어졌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